광명에 드디어 또 하나의 자이가 들어서는데요. 실수요나 투자자 모두의 이목을 사로잡은 대단지입니다. 바로 철산역자이 아파트인데요. 함께 보시죠. 지에스건설이 광명 십이 알 구역 재개발을 통해 내놓은 철산역자이는 광명에서 아홉 번째 자이 브랜드 단지인데요. 총 이천여 가구 대규모 단지입니다. 이 중 육백오십 가구가 일반 분양인데요. 평형은 전용 삼십구, 팔십사, 오십구 제곱미터 등 다양한데요. 이는 실거주자들이 가장 원하는 구성으로 시장의 신뢰를 받고 있죠. 청약일은 구월 말 특별 공급을 시작으로 순위별 청약이 이어지는데요. 예상 평균 분양가는 평당 약 사천이백오십만 원 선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아직 확정가는 아니지만 인근 신축 단지들이 이미 분양가 대비 수억 원 오른 거래를 기록한 만큼 시장의 기대감은 상당히 높습니다. 가격 자체보다 중요한 건 단지의 입지와 브랜드를 고려했을 때 얼마나 안정적인 가치를 줄 수 있느냐인데요. 철산역자이는 이에 확실한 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철산역자이의 가장 큰 강점은 바로 입지인데요. 먼저 칠 호선 철산역을 도보 오 분 내외로 이용할 수 있는 초역세권입니다. 철산역에서 강남까지는 지하철 한 번 환승으로 삼십 분대 가능한데요. 여의도는 사십 분 내외로 닿습니다. 차량 이동도 편리한데요. 오리로와 철산로, 서부간선도로, 안양철로가 연결돼 있는데요. 이렇듯 다양한 광역교통망은 서울과 수도권 전역으로 이동성이 탁월합니다. 교육 환경은 단지 바로 옆에 초중고등학교를 도보 통학 가능한데요. 철산역 일대 학원가까지 편하게 이용할 수 있어 학세권 입지를 누릴 수 있습니다. 생활 인프라는 광명시청을 비롯하여 경찰서, 법원 등 중요 행정기관이 몰려있는데요. 단지 인근의 로데오거리 전통시장, 대형마트와 병원 등 시민운동장까지 모두 도보 생활권에 있습니다. 즉 교통과 교육, 생활 편의까지 원스톱으로 누릴 수 있는 구조입니다. 견본주택이 열리면서 철산역자이는 실수요와 투자자의 화제 집중인데요. 이는 이천 세대가 넘는 대단지 커뮤니티로 생활의 편리함과 안정감을 누릴 수 있죠. 고급 브랜드와 규모, 입지와 가격까지 주거의 모든 핵심 조건을 동시에 충족하는 단지입니다. 무엇보다 직주 근접성이 탁월하여 강남과 여의도를 빠르게 접근할 수 있죠. 교육과 생활 인프라가 완비된 입지는 실거주 만족도를 크게 끌어올리는 단지입니다. 철산역자이는 일명 안정성과 확장성을 동시에 갖춘 대형 단지라 할 수 있습니다. 상세한 일정과 글은 큐알코드 스캔하시면 확인 가능한데요. 구독하시면 영상 빠르게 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